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군 백곡면 배티로 육백육십삼에 십삼에 있는 배티 성지를 소개합니다. 한국 천주교회가 박해를 받는 십구 세기 초부터 이곳 골짜기에는 열다섯 개의 교우촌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배티를 동양의 카타콤바라 불렀습니다. 천팔백오십 년에는 성 다블뤼 안 안토니오 주교가 설립한 최초의 조선 대목구 신학교가 이곳에 정착하였습니다. 천팔백오십삼 년 여름에는 가경자 최양업 신부가 이곳에 부임하여 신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전국에 흩어져 있는 교우들을 순방하였습니다. 배티 성지에 있는 최초의 조선 대목구 신학교 겸 최양업 신부의 성당, 무명순교자 십사 인의 묘, 삼막골 모녀 순교자 묘는 지난 이천십일 년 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의 성당 겸 사제관은 성 다빌리 주교가 천팔백오십 년에 설립한 최초의 조선교구 신학교 건물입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와 프랑스 선교사들이 성당 겸 사제관으로 사용했던 방 두 칸짜리 초가입니다. 다빌리 주교는 천팔백오십삼 년 여름까지 이곳에서 신학생들을 지도하였고 그 뒤를 이어 최양업 신부가 그들에게 라틴어와 신학, 서양의 근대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이로써 배티 신학교는 한국 최초의 근대식 서양 교육기관이 되었으며 배티 교우촌은 최양업 신부의 첫 번째 본당이 되었습니다. 최양업 신부의 성당 겸 사제관 옆에 십자가의 길 십사 처도 있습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는 한국 천주교의 첫 번째 신학생이요 두 번째 사제입니다. 최양업 신부님은 천팔백삼십육 년에 유학을 떠나 마카오와 만주의 소팔가자 등지에서 신학과 서양의 근대 학문을 배운 한국 최초의 유학생이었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사월 십오일 상해 장가로 성당에서 마레스카 주교님에게 사제품을 받은 후 약 칠 개월 동안 요동의 차구성당에서 중국인 신자들을 대상으로 성직을 수행하고 같은 해 십이월 말에 귀국하였습니다. 최 신부님은 천팔백오십 년 초부터 천팔백육십일 년 유월 십오일 선종하기까지 십일 년 육 개월 동안 교우촌 사도로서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최양업 토마스 신부 선종 백오십 주년 기념성당 내부에는 최양업 신부의 일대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순교 현양비는 천팔백육십육 년 이후의 병인 박해 때 배티와 인근 교구촌에서 체포한 천주교 신자들을 관아로 압송하던 포졸들이 주막에서 술을 마시는 동안 신자들을 묶어놓았던 돌기둥이라고 전해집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백곡 저수지 축조로 수몰되었다가 천구백팔십 년 큰 가뭄 때 옛 두건마을 수몰터에서 배티 순교 성지로 이전되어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현양비로 제막되었습니다. 순례길, 최양업 신부 박물관, 무명순교자 육 인의 묘, 삼막골 모녀 순교자 묘 등 둘러볼 곳이 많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